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정보를 함께하는 다인티비입니다. 요즘은요, 뉴스를 보면 온통 부동산 관련 기사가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실수요자를 보호하고 투기를 근절하겠다는 목적으로 계속 정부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요. 너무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피해보는 사례가 없도록 이 복잡해진 세금 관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선 제일 먼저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취득세율이 그 자산가액에 따라서 세율을 매겼습니다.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의 취득세를 매겼고요. 육억에서 구억 사이에는 일에서 삼 퍼센트 사이 세율이었고요. 구억 초과분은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매겼습니다. 근데 이제는 가액과는 상관이 없고 세대의 주택수에 상관이 있습니다. 세대 구성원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주택자의 세율이 최고 십이 퍼센트까지 갑니다. 취득하시기 전에 취득세율이 얼마인지 체크를 해보시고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어, 달라진 취득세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한 부동산 대책 관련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안 입법 예고안입니다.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주택자 판단 기준인 일 세대의 범위입니다. 이제는 취득세 관련은 일 세대의 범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째, 다주택자 판단 기준인 일 세대의 범위를 규정하였다. 일 세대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으로 구성된 세대를 말하며, 이게 중요합니다. 배우자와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주택을 취득하는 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같은 세대로 봅니다. 근데 이번에는 요 다만 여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삼십 세 미만의 자녀라 하더라도 일정 소득이 있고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의 세대로 볼 수 있도록 예외 규정을 두었다. 이제는 삼십 미만이어도 일정한 소득이 있으면 별도의 세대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정한 소득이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있는데요. 중위소득, 즉 이십 년 일 인 가구 월소득이 백칠십오만 원인데요. 여기서 백분의 사십 이상, 즉 월 칠십만 원 정도만 되면 일정한 소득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소득이 있고 세대가 별도로 되어 있으면 삼십 세 미만이어도 별도의 세대를 둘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공공성이 높거나 주택공급 사업을 위해 필요한 경우 투기로 보기 어려운 주택은 주택수 합산에서 제외되고요. 중과세율도 적용받지 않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가정어린이집이나 노인복지주택, 뭐 농어촌주택이나 공공주택사업자, 엘에이치나 지방공사 말합니다. 재개발 사업 등을 위해 멸실 목적으로 취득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중과세도 적용받지 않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상속주택의 경우에는 지분상속 등 다양한 상속 상황을 고려하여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까지는 주택수에 합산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 지나면 주택수에 합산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사, 학업, 취업 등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되는 경우에는요, 일 주택 세율을 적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다른 일 주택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에는 종전주택을 일정한 기간 내에 처분할 경우에는 신규주택은 일 주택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다만 기존의 종전의 주택을 처분하지 않으면 추후에 차액이 추정됩니다. 그리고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여기서 일정한 기간 내란 보통 삼 년 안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되거든요. 근데 조정지역 내에 있는 주택은 일 년 안에 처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강화된 주택 증여 취득세율이 적용되는 대상을 규정하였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내에 공시가격 삼억 이상 주택을 증여한 경우에는 증여받은 자가 내는 증여취득세율이 현행은 삼 점 오 퍼센트인데요. 십이 퍼센트로 강화됩니다. 그 이외 주택의 경우에는 현행 그대로 삼 점 오 퍼센트이고요. 근데 단 투기 수요와 관계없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배우자 직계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어도 삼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부양하기 위해서 세대를 합가한 경우 다주택자가 되는지, 부모님을 봉양하겠다는데 불이익을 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각각 독립된 세대로 간주합니다. 보겠습니다. 자녀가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동거 봉양하기 위해서 세대를 합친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과 자녀의 세대를 각각 독립된 세대로 간주합니다. 여기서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입니다. 부부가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주택수 계산 방식은 한 주택 소유로 봅니다. 한 주택. 다만 동일 세대가 아닌 자가 지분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 즉 형제 자매라든지 세대가 분리되어 있는 사람 있죠. 부부가 아닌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각각 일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합니다.
만약에 형제 자매 간에 지분을 나눠서 집을 하나 샀다. 그러면 언니 일 주택, 나 일 주택 이렇게 각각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합니다. 그리고 상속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상속인들의 공동으로 소유한 경우 주택수 계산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지분 상속 등 다양한 상속 상황을 고려하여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는 상속주택을 소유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까지는 상속주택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추가 취득주택은 일 주택 세율로 적용됩니다. 오 년이 지나서 상속주택을 계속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상속주택을 여러 명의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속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의 주택 소유로 판단합니다. 다만 상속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이 두 명 이상인 경우에는 당해 주택을 거주하는 사람과 최연장자 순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분양권 및 입주권도 취득세가 중과되는지, 분양권 및 입주권 자체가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니며 등기를 안 하니까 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니겠죠. 추후 분양권 및 입주권을 통해서 실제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에 해당 주택에 대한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다만 승계조합원의 경우에는 입주권 취득 시에 해당 토지 지분에만 취득세 부과합니다. 현재도 그렇죠, 이거는요. 다만 주택이 준공되기 전이라도 분양권 및 입주권은 주택을 취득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주택 수에는 포함됩니다. 법 시행 이후 신규 취득분부터 이거는 적용됩니다. 예전에도 분양권은 주택으로 본다고 했었는데요. 그거는 청약 시에만 주택으로 봤었고요. 이제는 어, 취득세, 양도세 모두 합쳐서 전부 다 이제 분양권은 주택수에도 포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재산세 과세 대상에 주택으로 기재되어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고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오피스텔 취득 후 실제 사용하기 전까지에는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어 있지 않으므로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에도 취득세가 중과되는지, 오피스텔 취득 시점에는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어 있지 않으므로 건축물 대장상 용도대로 건축물 취득세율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가정어린이집 등도 예외 없이 주택수에 포함되거나 중과세율이 적용되는지. 가정어린이집을 취득하거나 소유할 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근데 취득 후에 일 년이 경과할 때까지 가정어린이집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어린이집으로 삼 년 이상 사용하지 않고 매각이나 증여, 전용하는 경우에는 취득세를 추징하며 다른 용도로 전용할 때부터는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 외에도 노인복지주택과 공공주택사업자 등 공공임대주택 등 공공성이 높거나 주택공급사업을 위해 필요한 경우 등 투기로 보기 어려운 주택 취득의 경우에는 주택수 합산에 포함되지 않고요. 중과 대상도 제외됩니다. 주택수 합산 및 중과 제외되는 주택입니다. 가정어린이집, 노인복지주택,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아, 이건 투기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여기서 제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당권 실행으로 취득한 주택도 제외되고요. 농어촌주택, 사원용주택 등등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가기 위해 주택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에 취득세가 중과되는지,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가 주거지를 이전하기 위해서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된 경우에는 신규 주택 취득은 중과세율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신규 주택 취득 시 우선 일 주택 세율을 신고 납부하면 됩니다. 다만 종전주택을 처분기간 내에 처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 주택에 대한 세율을 부과합니다. 그 차액에 대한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추징됩니다. 종전주택은 삼 년 안에 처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소재는 일 년 안에 처분 멸실하여야 하고요. 그리고 다주택자가 이사가기 위해서 취득하는 주택도 일시적 주택 소유로 보아 과세되는지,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한 다주택자는 이사 등의 사유로 신규 주택을 취득하더라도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규 주택에 대한 취득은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열세 번째, 일 주택을 보유하다가 아파트 분양권을 취득하였는데 이 경우에 일시적 이 가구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아파트 분양권 취득일로부터 삼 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해야 하는지, 그렇지 않습니다. 분양권이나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은 되지만은 분양권이나 입주권 자체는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이 실체가 없으므로 아파트 준공 후 주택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삼 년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이것도 조정 대상 지역 소재지는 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 멸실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재건축 사업으로 거주하던 주택 A에서 퇴거하면서 신규주택 B를 취득하였다가 재건축된 주택에 입주하면서 신규주택 B를 처분하는 경우에도 일시적 이 주택으로 볼 수 있는지, 네, 해당됩니다. 일시적 이 주택입니다. 재건축 주택의 완공 시까지 일시적으로 거주하기 위해서 신규 주택을 취득한 점을 고려한 겁니다. 재건축된 주택 입주 시점부터 삼 년 이내에 신규 주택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일시적 이 주택으로 봅니다. 그리고 열다섯 번째, 지방세법 개정안 시행일 이전에 계약한 주택도 중과세율이 적용되는지. 정부가 주택시장 안전보완 대책으로 발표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전 발표일 포함입니다. 매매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증빙서류에 의하여 확인되는 경우에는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증빙서류라면 실거래 신고한 거와 계약금 납부한 뭐 통장 거래 내역서라든지 뭐 시행사와 분양계약서 등 이런 증빙자료를 제출하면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비조정 대상 지역에 삼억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의 세율은 기존 주택 소재지와는 상관없이 비조정 대상 지역의 두 번째 주택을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기존 주택가액의 일에서 삼 퍼센트 세율을 적용합니다. 만약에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조정 대상 지역의 주택을 추가로 취득할 시에는 팔 퍼센트 세금을 적용합니다. 지방세법 개정 후 취득세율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요, 일 주택 소유할 때 일에서 삼 퍼센트 취득세를 적용하고요. 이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법인 또한 십이 퍼센트 적용합니다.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요, 일 주택 소유 시 일에서 삼 퍼센트 취득세 적용하고요. 이 주택까지 일에서 삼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리고 삼 주택부터는요, 팔 퍼센트를 적용하고요. 사 주택부터는 십이 퍼센트 취득세를 적용합니다. 이 부분이 이번에 다시 개정이 돼가 추가가 되었거든요. 제 생각에는요, 아마 지방 부동산 시장을 조금 살려두려는 의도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적용 예를 보면요, 일 주택 소유자가 비조정 대상 지역에 주택을 취득할 시에는 일에서 삼 퍼센트 적용이고요. 일 주택 소유자가 조정 대상 지역 취득 시에는 팔 퍼센트입니다. 이 주택 소유자가 비조정 대상 지역에도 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상입니다. 정부에서도 너무 복잡하니까 이런 질의응답식의 자료까지 내놓았습니다. 주택을 취득하실 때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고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중산자이부동산에서 운영하는 다인티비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